안녕하세요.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. 여러분, 다들 잘 계시고 계신가요? 사월의 날씨는 너무너무 좋죠? 산수유도 보이고요. 목련도 보이고, 그 다음에 벚꽃도 보이고요. 진달래와 개나리는 아, 그 천년의 색깔, 자연의 색깔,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는데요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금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금줄은 신성시 하는 장소에 걸쳐 놓은, 그러니까 매달아 놓은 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전 예전에는 몰랐어요. 그냥 새끼줄, 새끼줄인 줄 알았는데 예전에 학예사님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벽사의 의미가 있는 것은 왼쪽으로 꼬아서 만들고 그냥 보통 새끼줄은 오른쪽으로 꼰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는 흔히 민속박물관이나 한국민속촌에서 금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신성시 여기는 서랑당 앞이라든지, 그리고 옹기를 감고 있는 금줄, 또 하나가 있죠. 대문에 걸린 금줄. 금줄은 새끼줄에 붉은 고추나 숯, 그리고 솔잎을 끼워 왼쪽으로 꼬아서 만드는 것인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원래 우리 옛날부터 빨간 색깔은 벽사의 의미, 즉 나쁜 것을 막아준다고 생각을 해서, 어, 끼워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숯이라는 것은 재생작용도 하고, 그러니까 나쁜 냄새를 이렇게 빨아들여서 흡착작용이라고 하죠. 나쁜 냄새를 없애주고 또 산화를 방지해주고 부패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숯을 끼워서 꼬았고요. 솔잎은 항상 푸르름을 유지하듯 재생효과를 나타내는 의미로 끼워서 금줄을 만들었습니다.
그러면 대문에 걸어놓은 금줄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? 네, 빨간 고추는 여러분 다 아시죠? 네, 보이. 네, 남자아기를 나타내고요. 그 다음에 소나무가지는 어떤 순결을 원하는, 순결을 바라는 그런 차원에서 금줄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민속촌 가시면은 그냥 이렇게 둘러보지 마시고 자세하게 보시면은 많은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다. 오늘 금줄에 대한 이야기 다 아시겠지만 한번 리마인드 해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.